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슬레진저 족구화 AF-9123. 뛰어난 기능과 디자인으로 당신의 족구 실력을 향상시켜줄 거예요. 지금 44% 할인된 특별한 가격 27,800원에 만나보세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4위입니다. 프로스펙스 져스트 컨트롤 족구화 태극기 에디션. 역동적인 족구 플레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 뛰어난 기능성에 태극기의 자긍심을 담았습니다. 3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PS 프리미엄 컨트롤 족구화는 한국인 족형에 맞춰 뛰어난 볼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편안한 착용감으로 족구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 지금 바로 64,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스타 2019 스타 족구화 레독스R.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인기 족구화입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13% 할인된 52,000원의 족구 양말까지 드려요. 발군의 실력을 발휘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족구화 조이킥 제이케이 프로 마스터 M24 베이지를 만나보세요. 뛰어난 기능성과 편안함을 갖춘 최고의 족구화로 족구 실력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